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드디어 영탁막걸리가 코로나십구 싸우고 있는 영탁에게 직접 전화 걸었다. 위협한다. 영탁에게 영탁 상표권을 포기하라고. 의사가 영탁 휴대폰을 배앗고 던져버렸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최신 정보에 따르면 영탁 막걸리는 영탁 소속사를 사칭하여 영탁과 직접 통화할 수 있다. 영탁 막걸리는 영탁에게 영탁 상표권을 포기라고 요구했다. 아니면 그 측은 영탁 어머니뿐만 아니라 병 걸린 영탁 아버지도 가만두지 않는다고 경고했다. 영탁 막걸리 사람 말을 들은 영탁은 너무 분노해서 혈압 늘었다. 의사는 영탁의 표정을 보고 영탁에게 그만 통화하라고 요청했고 영탁을 진정시켰다. 다른 정보. 가수 영탁이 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톱사에 올랐다. 영탁은 이십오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공개한 이천이십일년 칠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삼 위에 올랐다. 사 위 영탁 브랜드는 참여지수 칠십팔만 삼십사, 미디어지수 칠십구만 천팔백삼, 소통지수 칠십칠만 팔천사백사십칠, 커뮤니티지수 칠십오만 칠천육백십칠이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삼백십만 칠천구백으로 분석됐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 따르면 브랜드 평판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트로트 가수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다. 한편 영탁은 칠월 전 세계 소셜미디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인물 톱십에 올랐다. 영탁은 지난 십칠일 미국 시장조사기관 네트베이스 퀴드가 공식 계정을 통해 발표한 소셜미디어에서 칠월 new music 관련 가장 많이 언급된 인물 톱십에서 십 위에 오르며 글로벌 존재감을 빛냈다. 일 위는 방탄소년단 진, 이 위 아리아나 그란데, 삼 위 테일러 스위프트, 사 위 루이 톰린슨, 오 위 빌리 아일리시, 육 위 마틴 게릭스, 칠 위 올리비아 로드리고, 팔 위 저스틴 비버, 구 위 방탄소년단 지민이었다. 영탁의 옆집 오빠 무대가 이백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영탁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영탁의 불속티비 영불티에는 미스터트롯 사랑의 콜센타 영탁 옆집 오빠 옆집 타기 브이알이엔지 서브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에는 옆집 오빠를 열창하고 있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있다.